두바이에 가보셨나요? 멋진 지하철이 두바이 시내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이 지하철 공사에는 우리 한국의 유명한 기업이 참여했죠. 하지만 모래만 있는 사막에 지하철을 짓는 과정에서 다양한 사건과 사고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생명을 잃을 뻔한 사고도 수없이 많았었죠. 이 공사 현장에 참여한 두바이의 의료진들은 우리 한국의 기술자들의 사고 수습 장면을 보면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몇 년이 지난 지금도 두바이에서 회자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두바이 국립병원에서 근무하는 제피르 알파리 의사라고 합니다. 제 인생에서 여러 특별한 날들을 겪어왔지만 우리 도시가 모든 것을 바꿀 여정을 시작한 그날만큼 인상 깊은 날은 없었어요. 오늘은 한국의 뛰어난 지성과 기술이 두바이 한복판에서 혁신의 불꽃을 일으킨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해요. 모든 일은 한 맑고 화창한 아침, 새로운 프로젝트가 발표되면서 시작되었어요. 저는 평소처럼 병원에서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었는데 그날은 뭔가 설레면서도 긴장되는 느낌이 공기 중에 감돌았어요. 도시의 분주한 구역들을 미래와 연결할 첨단 지하철 시스템이 건설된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거든요. 특히나 한국의 유명한 기업인 삼성전자의 자회사인 삼성물산의 참여 소식도 들려왔어요. 거기에 저희 병원의 의료진이 파견되기로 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이 지하철 프로젝트는 평범한 프로젝트가 아니었어요. 한국의 선진 기술과 전문 지식이 결합된 특별한 프로젝트였기 때문이에요. 한국은 이미 뛰어난 건설 기술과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유명한 나라였어요. 제가 한국의 역할에 대해 처음 들었던 순간이 아직도 생생해요. 친한 친구이자 엔지니어 팀의 일원이었던 분이 우리 병원을 방문했었어요. 반짝이는 눈과 경쾌한 목소리로 한국의 엔지니어 팀이 그들의 전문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 왔다고 설명해 주었어요. 그분들은 지하철 터널의 설계도, 도면, 그리고 모형까지 가지고 오셔서 안전하고 현대적이며 오랫동안 지속될 설계 계획을 약속했답니다. 그분들의 기술은 마치 마법 같아요 라고 말했었어요. 저는 머릿속으로 믿기 어려울 정도로 멋진 기계들과 컴퓨터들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사막의 모래 아래에 아름다운 구조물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하루 종일 저는 한국팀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멀리 떨어진 나라에서 오셔서 문화 차이와 언어 장벽을 극복하며 독특한 기술을 두바이로 가져오신 모습을 상상했어요. 그분들의 도착은 단순히 지하철을 건설하는 일이 아니라 희망과 창의력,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비전을 불어넣기 위한 것이었어요. 한국이 자국의 도시들을 혁신적인 방법으로 변화시켜온 이야기를 떠올리며 그들의 아이디어가 혹시 이 거친 사막의 열기와 휘몰아치는 모래 속에서도 똑같이 잘 통할 수 있을지 궁금해졌어요.
저는 또한 그분들이 겪는 도전과 제가 응급실에서 매일 맞서 싸우는 일상 사이의 공통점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매일 저는 새로운 기술과 치료법을 적용하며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건설 분야에서도 마찬가지로 혁신을 이루기 위해서는 용기와 끈기, 그리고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러한 연결고리는 저로 하여금 한국팀을 더욱 존경하게 만들었어요. 그분들은 단순히 터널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었어요. 그날 밤 두바이의 반짝이는 도시 불빛 아래 집으로 걸어가는 길에 저는 한국의 참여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는 것을 느꼈어요. 저는 첨단 컴퓨터와 최신 장비를 활용하여 일하는 엔지니어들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보았어요. 밝은 화면에 쓰리디 터널 모형이 표시되고 스마트 헬멧을 쓴 전문가들이 안전계획에 대해 세심하고 신중하게 논의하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제 마음 속에서는 그들의 존재가 마치 약속처럼 느껴졌어요. 위험과 도전이 앞에 있을지라도 인간의 독창적인 지혜의 힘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약속이었어요. 이 생각은 저에게 극적으로 다가왔고 동시에 매우 개인적인 의미를 지녔어요. 사막과 도시가 만나는 두바이에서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함께 협력하는 상징이 탄생하고 있었거든요. 특히 한국에서 오신 전문가들과 현지팀이 협력하는 모습은 불확실한 시기 속에서 한 줄기 빛처럼 느껴졌어요. 그들의 협력 덕분에 모든 도전들이 밝은 미래를 향한 한 걸음으로 바뀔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되새기며 저는 모험을 떠난 이들의 용기와 한국 엔지니어들의 헌신, 그리고 그들이 첨단 기술을 믿고 따르며 보여주신 신뢰를 떠올렸어요. 마치 세상이 여러분을 믿어요라고 말해주는 것 같았고, 저 역시 그들의 비전을 진심으로 믿게 되었어요. 이 모든 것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지하뿐만 아니라 문화와 마음을 연결하는 다리를 놓겠다는 혁신의 불꽃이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앞으로 여러 도전이 기다리고 있겠지만 한국팀 같은 분들이 제 곁에 계시다면 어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든든했어요. 저는 한 번도 잊지 못할 그날의 일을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갑작스러운 폭풍우로 인해 우리 작업 현장이 혼돈과 용기의 장면으로 변한 날이었어요. 그날은 매우 뜨거운 오후였고 사막의 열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벌써 지쳐 보였어요. 저는 병원에서 평소처럼 바쁘게 업무를 보고 있었는데 그때 전화가 울렸어요. 듣고 싶지 않았던 소식이었죠. 강한 폭풍우가 몰아쳐서 공사 중이던 터널 중 한 곳이 물로 가득 차버렸다는 소식이었어요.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어요. 모든 관계자들에게 큰 시련이었고 한국팀의 기술력이 최대한 시험대에 오르게 될 것임을 저도 알고 있었어요. 저는 서둘러 병원 휴게실로 달려갔어요. 그곳에는 동료분들이 모여 걱정 섞인 목소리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제 전화에는 몇몇 작업자들이 침수된 터널 안에 갇혔을 수도 있다는 메시지가 떴어요. 그 소식을 완전히 받아들이기도 전에 병원 행정 담당자분과 긴급한 응급지원 준비를 하라는 전화를 주었어요. 작업자분들을 생각하며 심장이 두근거렸고 모든 분들의 안전을 위해 기도했어요. 이전에 회의 때 한국 엔지니어 분들이 이 프로젝트를 위해 최첨단 방수 및 배수 시스템을 도입한 얘기를 기억했어요. 그분들은 그들의 비밀이 바로 고급 센서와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에 있다고 설명해 주었어요. 그러나 오늘은 자연이 예상치 못한 변수를 던져서 가장 신중하게 계획한 것조차도 시험에 들게 만든 것 같았어요. 제가 공사 현장 근처의 임시 지휘소에 도착하자마자 분주한 모습이 제 눈에 들어왔어요. 주황색 헬멧을 쓴 작업자분들이 서둘러 움직이고 있었고 엔지니어 분들은 걱정스런 얼굴로 패널을 확인하고 있었으며 한국 전문가 분들과 토론을 이끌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한 한국 엔지니어 이씨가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희 센서에서 삼 분 전에 물의 급증이 감지되었어요. 터널 내에서 비정상적인 수압 상승이 나타났어요. 지금 예비 시스템을 가동 중이지만 신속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그 말은 안심이 되면서도 긴급함이 느껴졌어요. 저는 이 씨가 태블릿을 확인하시며 팀에게 고출력 배수 펌프를 배치하도록 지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분들은 예측할 수 없는 수류를 대비해 특별히 설계된 첨단 실런트를 사용해 임시 장벽을 설치했어요. 저는 한국팀이 일하는 모습을 보며 심장이 쿵쿵 뛰었어요. 그분들은 제가 기술 회의 때 들었던 스마트 센서, 실시간 경보 기능, 몇 분 만에 물을 제거할 수 있는 휴대용 펌프, 그리고 물과 접촉하면 즉시 굳는 새로운 종류의 실런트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엔지니어 분들은 무선 통신기를 통해 완벽하게 협조하며 일을 진행했어요. 계속 진행해주세요, 팀 여러분. 내부 작업자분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라는 이 씨의 결연한 목소리가 시끄러운 현장에서 메아리치는 것 같았어요. 그 후 저는 현장에 설치된 통제실을 방문했어요. 그곳의 거대한 스크린에서는 터널의 각 구석에서 실시간 데이터가 표시되고 있었어요. 한국 전문가분들은 수위, 산소 농도, 공기질까지 모니터링하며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최선의 구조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저는 그들의 시스템이 보여주는 명확한 데이터를 보고 크게 감탄하면서도 안심이 되었어요. 현장의 긴장감은 감돌았지만 모든 한국 팀분들은 차분한 집중력을 유지하시어 주변 모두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어요. 몇 분 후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울리기 시작했어요. 첫 부상자들이 현장에 도착했거든요. 한국 엔지니어 분들 덕분에 위험한 수류는 통제되었고 터널은 천천히 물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
고급 배수 펌프가 제 역할을 다했고 설치된 임시 장벽은 예상치 못한 물의 급증을 견뎌냈어요. 저희 응급의료팀도 준비를 끝마치고 구조된 분들을 신속히 치료하기 위해 현장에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저는 계속해서 환자와 지휘소 사이를 오가며 상황을 살폈어요. 그날 늦은 오후 폭풍우가 잦아들고 현장에 평온이 돌아오자 저는 잠시 멈춰서서 오늘 목격한 모든 일을 되돌아봤어요. 저는 한국팀의 깊은 감사를 느꼈어요. 그분들의 철저한 준비, 첨단 기술, 그리고 빠른 의사 결정 덕분에 잠재적인 재난 상황을 감당할 수 있는 위기로 전환시킬 수 있었거든요. 그분들은 현대 공학의 힘뿐만 아니라 도전을 당당하게 맞서는 사람들의 협력의 힘을 보여주었어요. 그날의 극적이면서도 긴장 가득한 하루는 자연히 예측할 수 없는 일이 있어도 기술과 팀워크의 결합이 어떤 상황에도 대비할 수 있다는 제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긴장과 분투, 그리고 결국 안도의 순간이 뒤섞인 그날, 한국 전문가 분들의 헌신 덕분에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진심을 다하는 마음이 예상치 못한 홍수조차도 극복할 수 있음을 증명해 주었어요. 저는 그 운명의 오후를 아직도 잊지 못해요. 한적하게 진행되던 공사 현장이 조용한 위험 때문에 마치 시한폭탄처럼 변한 날이었거든요. 그날은 병원에서 평소처럼 바쁘게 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라디오 경고음이 잔잔한 분위기를 산산조각 내버렸어요. 지하 깊숙한 곳에서 비상 신호가 들어왔는데 새로운 터널 구간 중 한 곳에서 숨겨진 가스 누출이 감지되었다는 소식이었어요. 저는 급히 응급키트를 챙겨들고 뛰어나갔고 걱정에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건 단순한 작은 문제가 아니라 많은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위기라는 것을 바로 알았어요. 공사 현장 근처에 설치된 지휘소에 도착하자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어요. 작업자와 엔지니어 분들이 신속하게 움직이시고 곳곳에서 걱정스런 얼굴들이 보였어요. 이전에 한국팀이 터널 전체에 특수가스 센서를 설치해 주었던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이 센서들은 메탄 같은 유해 가스의 미세한 흔적이라도 감지해 재난이 발생하기 훨씬 전부터 경고해주기 위해 설계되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시스템에서 경보가 울린 거예요. 저는 큰 디지털 스크린 옆에 서 계신 한국 엔지니어 최 씨를 보았어요. 그의 눈은 최근 밀봉 처리된 터널 구간에서 위험한 가스 농도 급증을 보여주는 데이터에 고정되어 있었어요. 최 씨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여러분, 즉시 해당 구간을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누출이 퍼지기 전에 반드시 차단해야 합니다. 라고 외치셨어요. 그의 단호하면서도 차분한 목소리는 공포가 도는 현장에서도 모두에게 신뢰를 주었어요. 저는 그분을 따라 통제실로 갔어요.
거기서 다른 한국 전문가 김 씨가 상황을 간단하고 분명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저희 첨단 센서 시스템이 가스 농도가 갑자기 상승한 것을 감지했습니다. 터널에 미세한 균열이 생긴 것 같고 그로 인해 가스가 서서히 새어나오고 있어요. 아직 큰 누출은 아니었지만 가스가 축적되면 폭발 위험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김 씨의 말을 들으니 등골이 오싹해졌어요. 어두운 터널 속에서 위험하지만 보이지 않는 가스가 조용히 퍼져나가는 모습을 상상할 수밖에 없었어요. 저는 곧바로 응급구조팀과 협력해 구조 준비를 시작했어요. 동시에 최 씨와 그의 팀은 최첨단 로봇 보조감지 시스템을 신속히 투입했어요. 이 작은 장비는 한국 기술로 제작되었으며 고정밀 센서와 내장 카메라를 갖추고 터널을 탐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어요. 어두운 통로를 로봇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경외감과 안도의 감정이 뒤섞이는 것을 느꼈어요. 그 로봇은 터널의 모든 구석을 스캔하면서 실시간 이미지와 데이터를 보내주어 엔지니어분들이 가장 안전한 접근 방법을 결정할 수 있도록 도왔어요. 상황은 갑자기 악화되었어요. 가스 누출 부근에서 작지만 예기치 않은 폭발이 발생한 거예요. 폭발 자체는 큰 피해를 줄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 충격에 먼지가 날리며 모두를 겁에 질리게 했어요. 그 폭발은 그 순간의 긴박함을 한층 더 부각시켰어요. 응급 무전기의 잡음 소리가 들려왔고 제 발 아래에서 땅이 흔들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혼란 속에서도 한국 엔지니어 분들은 침착함을 잃지 않으셨어요. 그분들은 모든 순간이 소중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최 씨팀은 곧바로 새로운 종류의 화학 장벽을 사용해 해당 구역을 신속히 차단했어요. 이 스마트 실란트는 물과 반응하면 즉시 단단한 층을 형성하는 제품인데 한국의 많은 혁신 중 하나로 가스 누출과 작은 화재를 막기 위해 개발된 것이었어요. 저는 그분들이 터널벽의 균열을 따라 신중하게 실란트를 바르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모든 동작이 신중하고 정확해서 그들의 훈련과 전문성이 엿보였어요. 그 사이에 저는 응급의료팀에 지시하여 잠재적인 부상자들을 대비하도록 했어요. 현장 바로 바깥쪽에 응급분류구역을 설치해 유해 가스를 흡입했을 수 있는 분들을 신속하게 치료할 준비를 했어요. 전체 응급작전은 시간과 보이지 않는 가스 위험과의 싸움이었어요. 저는 큰 책임감을 느끼면서도 한국 전문가 분들이 첨단 기술과 뛰어난 기술력을 발휘해 모두의 안전을 지켜주신다는 사실에 위로를 받았어요. 긴장감 가득한 한 시간 후 센서의 데이터가 점차 안정되기 시작했어요. 로봇이 보내온 데이터는 가스 농도가 떨어지고 있음을 확인시켜 주었고 실란트도 잘 유지되고 있었어요. 천천히 상황이 진정되면서 누출은 완전히 차단되었어요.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위기 상황의 강렬함에 안도함과 피로를 동시에 느꼈어요. 그날 숨겨진 가스 위기를 통해 현대기술과 팀워크가 얼마나 위험하지만 보이지 않는 위협을 막아낼 수 있는지를 깨달았어요. 한국 엔지니어 분들의 신속한 대응과 혁신적인 센서 시스템 그리고 안전재료 덕분에 잠재적인 재난을 막을 수 있었어요. 그분들의 전문성은 단순한 기술력을 넘어 관련된 모든 분들에게 희망과 결의를 불어넣어 주었어요. 저는 그때 한국팀과의 협력이 단순한 비즈니스 차원을 넘어서 생명을 구하고 보이지 않는 위험 앞에서 신뢰를 쌓아가는 파트너십이라는 사실을 절실히 느꼈어요. 그날은 무더운 오후였고 공기가 평소보다 이상하게 정적이 감돌았어요. 그 정적은 어딘가 오싹하면서도 경고의 느낌을 주었어요. 저는 병원에서 제 근무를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공사 현장 지휘소로부터 급박한 전화를 받았어요. 한국의 첨단 기술로 건설된 새로운 터널 구간에서 무언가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는 소식이었고 저는 즉시 그곳으로 달려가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현장에 도착했을 때 터널 입구 너머로 짙은 안개 속에서 주황빛 불꽃이 깜빡이는 것을 보았어요. 저는 서둘러 그곳으로 가보니 어둠 그 자체가 불길에 휩싸인 듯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어요. 알고 보니 터널벽을 따라 설치된 전원 공급 시스템의 중요한 부분에서 전기 단락이 발생한 거였어요. 이 시스템은 한국 엔지니어 분들과 설계하고 설치해 주신 것으로 갑자기 불꽃을 일으키며 터널 전체에 불이 붙어버렸어요. 안전을 위해 설계된 기술이 오히려 위험의 원천이 된 아이러니가 되었어요. 저는 그 자리에 서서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끼며 작업자와 엔지니어 분들이 허둥지둥 움직이는 모습을 지켜보았어요. 그 중에는 언제나 침착하고 결단력 있는 모습으로 주변에 신뢰를 주시는 한국 엔지니어 최 씨가 있었어요. 그분은 재빠르게 상황을 주도했어요. 여러분, 즉시 이 구역을 대피해 주십시오. 라고 크게 외치시며 커져가는 불길 속에서 단호한 목소리로 지시했어요. 많은 분들 얼굴에 두려움이 가득했지만 그분의 강한 목소리가 혼란 속에서 질서를 가져다 주는 것 같았어요. 저는 최 씨를 따라 터널 옆에 설치된 임시 통제실로 들어갔어요. 그곳에서는 커다란 디지털 스크린 앞에 모여 터널 곳곳에 설치된 센서에서 실시간 데이터를 확인하고 있었는데요. 한국팀에서는 온도와 전기 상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최첨단 시스템을 설치해 주었거든요. 이 센서들은 전기 단락이 발생하는 즉시 경보를 울려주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또 한 분, 한국의 헌신적인 전문가 박 씨가 간단하고 명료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전기회로가 과열되어 불이 발생했습니다. 저희는 신형 화재 진압 모듈을 사용하여 문제 구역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 장치는 작은 화재라도 확산되기 전에 감지하고 진압하도록 설계되었어요. 박 씨가 말할 때에도 멀리서 경보음과 타들어가는 불꽃 소리가 들려왔어요. 센서에서 이미 자동 스프링클러가 소규모 구역을 작동시켰지만 불길은 너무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그때 한국 엔지니어 분들은 스마트한 소화 시스템을 개발해 두었는데요. 로봇 화재 진압 유닛으로 이루어진 네트워크였어요. 저는 그 작은 로봇이 적외선 카메라와 빠른 이동 기능을 갖추고 불길을 향해 돌진하는 모습을 경이로움과 동시에 안도감을 느끼며 지켜봤어요. 그 로봇의 기계 팔이 세밀한 미스트를 뿜어내면서 민감한 장비들을 손상시키지 않고 전기 화재를 진압하도록 설계되어 있었어요. 매 순간이 마치 영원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응급의료팀을 돕기 위해 서둘러 움직이며 위험지역에서 안전거리를 두고 임시 응급분류구역을 마련했어요. 많은 분들이 크게 당황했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다친 곳 없이 무사했어요. 하지만 저는 터널을 계속해서 바라보며 불꽃이 요동치고 어두운 통로를 예측할 수 없는 리듬으로 밝히는 모습을 보면 가슴 한켠에서 불안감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최 씨와 그의 팀은 밤낮 없이 일했어요. 최근 한국에서 테스트한 내열성 화합물로 만들어진 추가 장벽을 배치하며 터널의 해당 구역을 하나하나 밀봉해서 불길을 효과적으로 차단했어요. 그 순간 한국 엔지니어 분들과 현지 전문가 분들이 마치 한 가족처럼 짧고 명확한 문장으로 협력하며 함께 계획을 세우는 모습을 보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저는 병원 초창기 시절 응급 상황에서 의료팀이 기계처럼 빠르고 정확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기억했어요. 오늘 불길 속에서 저는 비슷한 헌신과 정밀함을 보았어요. 한국에서 도입한 시스템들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수년간의 연구와 수많은 테스트, 그리고 안전에 대한 흔들림 없는 헌신으로 만들어진 생명줄과도 같았어요. 그분들의 기술은 절실한 순간에 또 한 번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었어요. 오랜 전투처럼 느껴진 시간이 지나자 불길은 서서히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스마트 소화 유닛과 최씨팀의 신속한 행동 덕분에 불길이 점차 통제되었고 연기는 옅어지며 위험한 열기도 내려갔어요. 모두가 최악의 상황이 지나갔음을 깨달으며 안도의 미소를 지으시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 후 현장이 차분해지고 터널이 완전히 확보된 후 저는 최 씨와 박 씨와 함께 이번 사건을 되돌아보았어요. 그분들은 첨단 모니터링 시스템과 신속 대응 체계가 이번 재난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통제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었어요. 저는 귀 기울여 들으면서 특히 한국 협력 파트너분들의 기술과 팀워크가 어떻게 잠재적인 재앙을 관리 가능한 위기로 바꿀 수 있었는지 배웠어요. 그날 불길 속의 도전은 다시 한번 혁신과 국제협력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재난이 닥쳐도 우리 한국팀의 용기와 첨단 기술 그리고 뛰어난 기술력 덕분에 위험이 희망과 회복의 이야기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어요. 그분들의 신속하고 기술적인 대응은 단지 그날의 위기를 극복시켜 주신 것뿐만 아니라 아무리 어려운 도전이라도 함께하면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는 제 믿음을 다시 한번 확고히 해주었어요. 그 이후에도 사고들은 계속 발생했어요.
정말 사고의 연속이었어요. 사막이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지하철을 짓다 보니 결코 쉽지 않았어요. 고도로 발달한 한국의 엔지니어들조차도 예상치 못한 변수 때문에 매 상황 상황마다 고비가 닥쳐왔고 우리는 힘을 모아 이 상황을 극복해야만 했어요. 특히 한국 엔지니어 분들의 뛰어난 기술과 결단력이 우리를 재난에서 구해주었다는 사실이 큰 위안이 되었어요. 이처럼 엄청났던 두바이 지하철 공사를 통해 저는 현대기술과 국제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디지털 딜레마 앞에서 한국팀의 전문성이 빛을 발했어요. 그분들의 신속한 진단과 중요한 시스템 오류를 빠르게 수정하는 능력은 잠재적인 재앙 사고를 막을 뿐만 아니라 첨단 기술 뒤에는 항상 모두의 안전을 위해 부단히 일하는 열정적인 팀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어요. 저는 이 일을 겪으면서 감사함과 감동을 가슴에 품었어요. 이번 경험은 현대의 문제에는 현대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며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결국 그 뒤에서 일하는 사람들 덕분에 모든 것이 달라진다는 제 믿음을 더욱 확고하게 해주었어요. 병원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희가 함께라면 어떤 도전도 극복할 수 있다는 생각에 미소를 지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두바이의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어요. 이 때문에 우리 두바이 사람들은 한국에 대해 굉장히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한국 문화도 두바이에서 빠르게 인기를 얻고 있답니다. 오늘의 디지털 딜레마 사건은 단순한 기술 오류가 얼마나 큰 위기를 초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위기를 신속히 극복하는 데 국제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주었어요. 특히 한국의 뛰어난 최첨단 기술력과 헌신적인 엔지니어 분들의 신속 정확한 대응 덕분에 우리 프로젝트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었고 큰 감동을 받았어요. 한국 분들께서는 끊임없는 연구와 열정으로 세계적인 수준의 기술을 선보여 주셨고 그 노력 덕분에 우리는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었답니다. 이 모든 성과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한국과 함께 더욱 발전된 미래와 혁신적인 성과를 이루어 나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두바이 지하철 공사 현장에서의 우리 한국의 기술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한국의 기술력이 두바이뿐만 아니라 아프리카까지도 진출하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